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월 십오일 손상대 시로 쓴 옥중일기 그 서른다섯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매번 약 이천여 명의 우리 애청자분들이 그가 그거 같고 그날이 그날 같은 옥중일기를 열성적으로 애청을 해주셔서 비록 몇만 명의 애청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이 시를 들려주는데 상당히 기쁨을 느낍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십칠 년 칠월 삼십일일에 옥중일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월 마지막 날 같습니다. 제목은 달린다. 쏟아지는 빗속을 하얀 고무신을 신고 달린다. 하늘 샤워기에 온 몸을 맡기고 달려라 하니처럼 삼십 분의 질주로 가슴 속 화를 식혀본다. 질퍽거리는 운동장의 흙탕물은 허벅지를 타고 올라 등짝에 달라붙고 고무신 속으로 쏟아져 들어온 모래들은 진흙과 범벅이 돼 심심찮게 발을 밀어낸다. 얼굴을 내리치는 빗줄기는 눈을 뜰 수 없지만 가슴을 씻어내는 시원함은 세상 어느 샤워기가 따라올 소냐. 답답한 가슴이 뚫리고 복잡한 머리가 식히고 하늘로 치솟던 화가 땅으로 내려앉으니 세상 그 어느 명의도 못 고칠 병을 이 비가 고쳐주누나. 비야 고맙다. 비야 고맙다. 비야 고맙다. 참 그 안에 들어가면 세상이 다 뭐 다 고맙습니다만은 이제 비까지 고맙습니다. 사실 이제 비가 많이 오면 이제 운동하는 걸 못하게 하는데 다행히 이제 비가 운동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이제 애매한데 <clears throat> 막상 나가니까 비가 이제 쏟아져서 이제 비 오는 날은 운동화를 신고 나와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다 젖으니까 이제 하얀 고무신을 신고, 이제 왜냐면 맨발로 고무신을 신으면 삐끄러져 넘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양발을 신고 뜁니다만은, 뛰면 결국은 그 고무신 뒤쪽으로 올라오는 흙탕물들이 종아리는 물론이고 등짝에 심지어는 머리통에 가서 쩍쩍 붙습니다. 그래도 죽기 살기로 뜁니다. 얼굴로 마주치는 그 비의 시원함보다는 그 비가 내 몸 안에서 꿈틀거리는 그 가슴 답답함과 화와 이런 열기들을 식혀줄 것이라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삼십 분을 죽으라고 달립니다. 아마 세상에 비를 맞으면서 그렇게 죽기 살기로 뛰어본 적은 별로 없을 겁니다. 오죽하면 일주일에 그 안에서 한 번 있는 단 몇 분간의 샤워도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빗방울만큼 진짜 멋진 샤워기는 없다는 생각. 아마 그날 이 비를 맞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가슴 답답하고 머리 복잡하고 화가 치솟고 막 이런 것들이 울분이나 분노나 이런 것들이 이제 몸 안에서 안 사라지니까 계속해서 치고 올라오는 이제 이런 현상 때문에 그걸 뭐 약을 먹는다고 나을 일도 아니고 비를 맞으니까 다소 가라앉더라는 거. 그래서 세상 그 어느 명의도 고칠 수 없는 그 병을 내리는 비가 고쳐주고 있다는 이런 생각. 참 재수가 <laughs> 가만 안에서 별 생각을 다 한다, 그죠? 그러나 감사함과 고마움, 이걸 새삼 느끼게 되는 장소가 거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동안 밖에서는 고맙다, 감사하다 이런 거 잘 못 느끼고 살았지만 아주 작은 것에서 감사함을 느끼고 고마움을 느낄 수 있다면 여기 또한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. 마음먹게 달렸고 생각에 달렸으니까 혹여 세상에 가지 말아야 될 이런 감옥에, 구치소에 갈 일이 있다 그러면 오늘 이런 일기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화를 달래고 억울함을 달래는 좋은 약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들어가셔서 저처럼 일기를 쓰고 시도 쓰고 뭐 이러다 보면 그 분노는 분명히 사그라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시 어땠습니까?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